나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아, 왜? 야, 지금 뭐 우리 그런 거 아닌데. 파일럿인가 봐!
아, 그런가 봐. 파일럿이네.
파일럿이야! 아, 저거 너무 좋다. <laughs> 느낌 좋다! 제가 하트페어링 3화 리뷰를 이제 시작할 예정인데요. 제가 미리 약간 예고를 했듯이 제 친구들이 나올 예정이다 했는데 오늘은 그 환승연애 이제 또 주인공 <laughs> 환승연애 미남, 환승연애 출연자 <laughs> 규민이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규민이가 되게 비싼 남자거든요. 그래서 잘 보기도 힘든데 또 되게 흔쾌히 나와줬고요. 저녁에 보니까 약간 영화 보듯이 맛있는 음식과 약간 안주처럼 이렇게 먹으면서 해보고 있는데 오늘의 이제 메뉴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수제버거, 치킨 버거로 주문을 했거든요.
네. 네. 음.
잘 먹겠습니다. 오늘 좀 이쁘게 먹어야지. 편집자님이 걱정하시더라고.
왜? 이미
괜찮으시냐고.
왜?
끝났는데?
오케이.
저번 거가
자, 이제
아, 톤이 바뀌네.
<laughs>
너무 자기적이다, 여기.
아니요. <laughs> 시작할게요.
네.
하늘 씨인가 보다.
누구야?
근데 하늘 씨는 엄청 연예인 같아, 그냥 사실 비주얼이.
음. 맞아. 음.
어머, 우와,
우와.
무용과인가 보다.
무용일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어.
저 새벽 감성을 좀 느껴야 되거든요.
와, 옷을 잘 입으신다. 일단 프로포션이 너무 좋다.
아니, 다들, 남자분들 다 너무, 키가 너무 크시고, 다 너무 멋있어.
이분이 제일 큰 것 같아, 근데.
뭔가 느낌이 그렇지?
어머.
체격이랑 이런 게.
오, 오.
또, 저 보여? 저 큼직한 손 보여?
내 스타일.
아니, 우와.
저 봉 잡을 때? 아,
어머, 저기서 저거 할 줄 제작진도 지금 되게 당황한 것 같거든, 앵글이? 약간 남 시선 별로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이야. 난 그런 거 좋아. 환승연애 때 운동했어?
그때 했지.
아, 했어?
응.
어디서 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가서.
아, 진짜?
응.
대단한데? 헬스장 가서?
응.
웃기다. 웃기다, 웃기다.
야, 이거 무슨, 그 동기부여를 스스로 막 하시네.
오, 약간 ENTJ 느낌인데?
어. 아, 스플릿 스쿼트, 이야.
이야, 저기서 또 저렇게 한다고? 미쳤다.
근데 둘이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이 좀 있다.
그니까.
창환이 형 저 손 큼직한 거 너무 설렌다.
<laughs> 그래?
손대본다.
야, 저것도 약간 flirting 아닙니까, 보통?
어머어머, 어머어머.
손 크기 봐봐.
어머어머, 어머어머.
알지? 손금 보장.
어. 손금 봐줄게, 내가.
너 써봤지?
아, 어렸을 때 많이 썼지.
손대보자고 하면 손바닥이 닿을 때 크기 비교하면서 손을 잡아버리는.
헉! 어머! 야, 이거 큰 거 아니냐?
어,
우리 해보자.
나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아, 왜? 야, 지금 뭐 우리 그런 거 아닌데. <laughs> 짜증나네? 왜 지 혼자 밀당하는데, 지금.
나 왜 사귄 적도 없는데 차인 느낌이야?
근데 이번 화가 약간 창환 씨 스페셜이네.
그러네. 약간 창환 씨 매력 보여주는 타임이다.
음.
뭐 하시는 직업인지 상상이 안 간다.
말 한마디 뱉으실 때 뭔가 막 메이킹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해가지고 되게 매력 있는데?
음.
저 형님?
아, 대박. 오! 오!
아, 이거 오케이.
대박. 오, 되게 드라마 같다.
아, 창환 씨였구나.
뭐야?
계속.
남자 봤을 때 어때요?
너무 매력적이야.
그러니까 남자 봤을 때 지금 지원 씨한테 하는 행동이 그래도 관심이 있는 행동인 것 같잖아?
음, 음. 관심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그냥 살가운 사람인 건 맞는 것 같고, 그리고 되게 막 뭔가 자기 허세나 뭐 좀 멋있어 보이려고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행동하는 사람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너무 호감이라서 창환 형이랑 친해지고 싶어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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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결론을 갑자기 창환이 형이랑 친해지고 싶어.
네.
지금 약간 규민 사진관 좀 살짝 홍보하는 것 같아.
어. 아, 뭔 소리야. 전혀 아니고.
지금 해야 돼요.
드라마 같다, 진짜, 외모들이.
그니까.
오, 그니까.
아, 무슨 배우들 모아놓은 것 같아. 이런 사람들이 어딨냐고 밖에 나가봐.
야, 없어, 없어.
저는 재현 씨.
오, 진짜 직진이다.
어머머머머머머.
솔직하고.
어머, 여기 다 상남자들만 있나 봐.
돌직구다. 기선제압 아니야, 약간? 약간?
그치, 그치.
어,
기세가 좋다.
어, 확실히.
지민 씨가.
오, 제시. 아, 저런 룩 좋아.
그러니까 이 형님도 멋있어, 너무.
응, 오, 잘 입어.
깔끔하니 너무 멋있어.
아, 크다.
진짜 부럽다.
시원시원하다.
2cm씩만 떼줬으면 좋겠다. 티도 안 날 텐데, 2cm씩 떼도.
그러니까. 아, 근데 나는 하늘 씨가 찬영 씨한테 엄청 큰 호감은 있어 보이지 않아.
저랑 같이 다닐래요?
지금 하늘 씨는 다른 사람한테 호감 가는 사람이 있는데 계속 찬영 씨가 자기한테 그거 하니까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되게 고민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
솔직하게. 지민. 어어. 어어. 음.
적극적인 어프로치가 하나도 안 보여.
맞아, 나도. 아, 멋있다. 저 뒤에. CG 아니냐고. 잘생겼다.
야, 진짜 드라마 아니야, 이게. 말이 되냐고, 이 장면이.
그니까.
아, 진짜.
진짜.
무슨 저렇게 생겼어.
와. 지현 씨도 약간 관심 있잖아.
주륵.
상처받았다.
약속 있어요?
와. 목소리도 어떻게 저렇게 멋있게 얘기해?
지금요?
아니, 좀 이따.
아!
<gasps>
괜찮아요.
어, 어떡해.
주룩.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잘됐다, 잘됐다.
음.
오늘 양보하시는 거예요, 그럼?
아, 왜 양보해? 답답스, 답답스.
그건 그냥 직접적으로 얘기를 뭐 안 물어봤는데도 좀 해주시던데? 나는 뭐 누구
약간 지민 씨 궁금하다.
다른 남자.
그치?
하늘 씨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어.
하늘 씨 가만히 있다가 마음에 드는 남자 있는데 그 남자가 다른 여자랑 확실하게 노선 정해지고 그러면 자기도 막 말 한 번 못 해보고 끝까지 찬영 씨랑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뭔가 해야 되는 타이밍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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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laughs> 진짜. 약간 영혼 없다.
표정이 항상 그 찬영 씨가 뭐 하자고 하면은 항상 표정이 조금 그 애매한 표정이 나와.
어, 어. 네, 가요.
음. 살짝 아쉬운 듯한 그 마음이 계속 뿜어져 나오더라고.
음. 어? 어, 지금 얘기하나 봐.
직업이 나오나?
무영이네.
맞네.
무영이네.
그래 아침에 그 몸 푸는 게 너무 편해 보이더라.
아, 그러네.
그 다리 이렇게 하나 올리고 팔짱을 이렇게 끼고 있는 게 너무 익숙해 보였어.
그니까. 맞네, 맞네.
아우, 예뻐라.
천사 같네, 천사 같아.
예쁘다, 진짜. 음, 예쁘시다, 정말.
아, 왠지 그런 것 같아. 오, 그래.
어쩐지.
그러네.
너무, 너무 얼굴이, 너무 예쁘셨어.
오. 그러니까 완성형이야.
수재인데? 10대에 갔다는 얘기 아니에요?
오, 진짜?
네.
이 사람 그거다, 그러면.
뭐?
완전 어린 나이에 의대 입학해서 그거 아니야?
진짜?
그분 아니야?
야, 잠깐만. 에?
우와.
아니, 그러면 중3 때 간 거잖아.
천재 맞네.
그치,
하는 일은
천재는.
그치, 그치.
크게는 두
어, 쟤 의사인가 봐.
뭐 하는 사람이야?
가지인데 이제 의사로서
오! 오!
맞네, 맞네.
이제 진료,
와, 대박이다. 아, 잠깐만, 너무 멋있는데?
이야. 너무, 너무 진심으로 좋아하시는데 조금만 진정해주세요.
아, 잠깐만. 아니, 이런 분이 있냐고.
<laughs> 같이 영상 좀 보시죠.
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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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26세.
대단하다. 야, 이런 사람 어디서 데리고 오는 거야?
내 말이.
저게 진짜 말이 되나? 그
진짜.
와.
만화 소재 아니야, 이거?
진짜로.
아니, 다른 사람들 스펙 도대체 어느 정도라는 거야?
내 말이.
그니까요.
저 감기 걸릴 때 갈게요.
야. 영주가 첫인상 픽을 <laughs> 누구로 했었지 않나?
찬영님.
아, 진짜로? 첫인상 픽이었구나.
어.
동시에 이제 스타트업 대표로서도 또 사업에도
아, 진짜로?
이야.
열중하고 있습니다.
와.
이분이 그분 맞네, 그러면.
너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그게 기대된다고. 그렇게 썼던
음.
나도
분이네. 진짜 우리나라에서 손꼽는 수재인데 하트페어링 어떻게 섭외를 하셨지?
대단한데? 그러니까.
섭외력이 대박이다.
그러니까.
대박인데? 근데도 사회성도 좋아.
그치, 사회성도 좋고, 자기가 뭐 이런 거 가진 거 막 자랑하거나 이런 뉘앙스도 아예 안 느껴지고.
멋있다.
저렇게 서로 먼저 알면 나는 친밀감이 되게 두터워질 것 같아. 미리.
하지만 비하인드를 이제 살짝 풀자면 제작진이 여기서 이제 직업 공개해도 돼요 <laughs> 해가지고 두 분이서 아 그래 알겠습니다. 직업이 뭐예요? 이렇게 했겠지.
아니, 가기 전에 말했겠지. 오늘은 얘기해도 돼요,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지금 날아가는 저 비행기 밑에 달이 있어요.
진짜네? 저기 있네?
저렇게 똑똑한데 달과 해를 보면서 이 순간을 즐길 수 있는 감정적인 측면도 있는 사람이라고?
<gasps> 우와. 아.
달을 볼 줄 알아. 안 보여?
뭔가 되게 심각한 단점이 있을 거야. 이 정도면 신이 공평하다면
맞아, 그 있을 거야.
<laughs>
뭔가 하자를 내려주셨을 거야.
도배?
뭐 한 3년 뒤쯤부터 머리가 벗겨진다던가 이런 게 아니면 이게 패치가 안 돼, 밸런스가.
어, 어.
되던데?
어머, 어머.
아.
어, 남자들 이런 터치 혹시 약간 설레이나요?
저 영상 보고 있는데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궁금해, 궁금해.
잘 됐으면 좋겠다.
여기.
아, 여기도 호감들이야.
맞아. 둘이 되게 온도가 맞아. 내가 느꼈을 때.
편안하지 않아?
어, 편안해. 편안하다. 과하지 않아 좋다. 아, 진짜?
와.
와, 부럽다, 저 사람들.
성향상 되게 잘 맞는 사람이었나 봐.
집에 와서 오늘 하루 있었던 일과 그 감정들을 따뜻한 밥을 함께
어, 나도 저런 거 좋아.
진짜 내 로망이다.
먹으며
진짜.
어, 두 분도 매칭 되나요? 99%?
이 99% 유사한 것 같아서.
대박. 아, 저거 너무 좋다. 물론 알아가는 맛도 있는데 저걸로 인해서 난 상대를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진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와. 와. 실외 배변 강아지랑. 야, 부지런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그런 거 키우는 사람들이, 반려견, 반려물 키우는 사람들이 되게 다정해, 나처럼. 아이고, 루아 사랑해요.
이건 똑같이 만들어달라고.
되게 그 사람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는 매력이 있으시네.
음.
확실히.
짜장면.
소울푸드?
저는 똑같네.
아, 진짜요?
오?
어?
어?
진짜?
뭐야?
그럴 수 있어? 음.
서울 가면 한번 데려가 주세요.
오, 오!
오, 적극적이야.
저 말은 되게 좋은, 어?
음,
의외로 지원 씨가 또 편안해지니까 또 그런 매력이 나오네.
이제 마음이 살짝 움직였다, 많이.
음.
그니까.
저런 거 좀 설레지.
그치, 어. 어?
궁금하다.
궁금하다.
맞춰보자.
그래, 그래.
멈춰봐.
절대 몰라.
화가!
뭐야? 어? 파일럿인가 봐!
아, 그런가 봐. 파일럿이네.
파일럿이야! 우와!
와, 어머나, 너무 멋있다.
완전 멋있어. 아니, 이런 얼굴의 파일럿이라고?
와. 막,
나이 나왔어?
저기도 천재야?
91년생쯤 되지 않을까?
아닌데, 난 8년, 80년대일 것 같은데?
그럼 나이가 진짜 꽤 있겠구나.
그니까.
88쯤 되겠네?
그치.
어,
나 30대 후반일 것 같은데?
파일럿이 되기가 힘들어서
음.
그 비행기 기록 같은 걸 많이 쌓아야 돼가지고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
고양이 강아지? 고양이 강아지.
어, 귀여워. 루아야. 어머, 루아 완전 자세 봐봐, 루아. 기절했어.
딸기 케이크, 초코 케이크.
우리 해보자. 딸기 케이크, 초코 케이크. 하나, 둘, 셋. 딸기.
딸기 케이크.
따라해.
뭘 따라해. <laughs> 나 정말인걸.
양념치킨. 하나, 둘, 셋. 양념.
양념.
오, 뭐야?
오,
하와이안.
하나 피해 호불호. 하나, 둘, 셋, 불호.
둘, 셋. 불.
어머, 매칭률 70%.
그래서 우리 베프야, 베프. <laughs> 베프.
민트 초코 호불호.
네.
하나, 둘, 셋, 불.
불.
어라?
아, 어라.
어라?
야, 그럼 물냉, 비냉. 하나, 둘, 셋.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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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좀 해야 돼.
오케이.
생각 좀 해야 돼. 오케이.
하나, 둘, 셋.
비냉.
비냉.
어, 다시 91.
되게 잘 맞네요, 저희.
잘 맞네요. 그래서 우리가 친한가 봐요.
상냥함이 몸에 있는 사람이 있잖아.
그러니까 본성이 좀 착한 사람 좋아하네.
친절한 사람.
저 잘할 수 있는데, 형.
<laughs>
창환이 형!
저도 따뜻한 여잔데.
잘할 수 있는데. 아, 영주 누나보단 제가 조금 더 상냥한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더.
헉, 둘이 서로 페어링 북 했대.
<gasps> 진짜로? 아, 진짜?
대박.
대박이다. 그러니까 어쨌든 성향이나 그런 생각이 똑같은 거잖아.
헉, 어머머, 웬일이야. 쟤네 둘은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웬일이야. 또 소름 돋을 것 같아.
<gasps> 똑같은 거야, 설마?
아, 어바웃 타임이야?
아, 이게 또 똑같다고?
이야, 진짜? 솔직히 어바웃 타임 진짜 많은 사람의 그거긴 한데, 야, 근데 이게 또 같이 나오는 것도 신기하긴 하네.
그치. 서로 각자 무슨 책인지 알겠다.
핫팩 챙겼어요? 전 따뜻한데 미리 하나 받아놨거든요.
지민 씨 귀여워. 자기 여자한테만 잘하는 거 좋아.
지민 씨가 좀 되게 남자다운 성격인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래서 뭔가 되게 좀 수줍고 부끄러운 듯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 재현 씨는.
응, 응. 어어. 응, 응.
그래서 그런 반대되는 성향에 되게 끌리는 것 같아.
어어, 그치. 음.
술이 잘 받았으면 진짜 난리 났을 것 같아요.
술을 잘 안 먹는구나.
하트 시그널은 그 술 많이 마시나, 안에서?
어. 그때 우린 별로 엄청 많이 마시지 않았던 것 같아. 내 기억에. 너희만큼은 너희 진짜 장난 아니었잖아.
아, 우리는 뭐,
<laughs> 맨날 위스키 병이 있던데?
그 옛날 무슨 뭐 삼국지 장수들처럼 마셨지.
어. 우리 맨날 아침에 자러 가던데? <laughs> 그치?
미친 사람들이야, 다.
그 대박 리스펙이었어.
진짜 다 대단해.
재현 씨 속도에 맞추러 가려고요.
어머머. 저 거의 고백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진짜, 진짜 둘이 사귀고 있네. 지금 사귀는데?
미친 사람 아니, 미친 인간이네.
<laughs> 지민 씨.
야, 누가 저기서 저렇게 얘기를 해?
우와. 대박이는데?
당신한테 호감이 있어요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음.
천천히 갈 테니까 너가 잘 봐줘.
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
음. 근데 재현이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재현의 성향상. 오히려 우재 씨의 바이브가 맞을 것 같아. 내 생각에.
근데 난 둘이 되게 지금 서로 완전 쌍방인 것 같긴 한데, 나는.
음. 그래? 난 아직 재현 씨는 모르겠어.
아, 그래.
여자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다.
은근 키가 크시네?
어?
아, 키 크세요. 여기 저기 키 작은 사람이 없어요.
그러게, 그러게.
어, 다 커.
다 크네.
목에 살짝 픽 뜨는 것 같은데.
멋있다.
아, 그래요?
화가 나셨나요?
아, 너무 부러워가지고.
와.
뭐 한국 사람들이 뭐 저렇게 키가 크냐.
엄마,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재현 씨 약간 우재 씨랑 있을 때 또 바이브 진짜 다르네.
응, 더 좀 행복해 보이지 않아?
그렇긴 하다.
한 달 동안 제가 어딜 가다가 뭐 초콜릿 같은 거 보이면 한 개씩 사서 줄게요.
한 달 동안? 그거 봐, 벌써 사귀고 있다, 지금.
완전
야, 한 달 동안?
이야, 진짜 완전 직진이네.
직진.
내가 안 바뀔 것 같은데, 지민 씨는? 나 안 바뀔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물론 재현 씨가 다른 남자한테 가면 바뀔 수도 있겠지만.
응.
하나?
이게 왕.
대박. 저런 거 재밌겠다.
아,
어머!
캐리커처구나.
너무 웃길 것 같은데, 이거?
나도 이런 거 부모님이랑 갔을 때 엄마 아빠 해주려고 이거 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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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너무 이상하게 했다고 엄마 아빠 버렸어.
아, 진짜?
<laughs> 아, 한국에 안 갖고 갔어.
궁금해, 궁금해. 웃길 것 같아. 외국분이어서 더 과감 없을 것 같아.
그 애니메이션 중에 진격의 거인이라고 알아요? 거기서 본 캐릭터
보셨어요?
안 봤어요.
같아요.
봤어요?
아하, 전 봤죠.
아, 그래요?
보였어요.
네.
입이
치아를 안 보였어야 됐어.
약간, 그죠.
아, 되게 잘 그리셨다.
진격의 거인, 그 엄마 해치운 거인인데?
어.
왜 이렇게
어머!
오,
못생기게 그렸어?
야, 아니, 너무 근데 생쥐 같지 않아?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가 저거 돌돌 말아서 호텔에 두고 갔다니까.
아, 진짜로? 아, 외국에서 했어?
어, 프랑스에서 했어.
아, 진짜.
회계.
네?
귀여우시다.
그러니까 말이 들릴락 말락하게.
어. 모델 아니야 이랬는데?
전자에서 전략기획.
에? 진짜?
음,
삼성전자?
딱 근데 뭔가 요런 그 직업이 되게 상상 가긴 했어.
어. 아. 와, 와, 인기 진짜 많겠다.
음,
나도 함께 하자.
음, 우리 왔어?
진짜 스펙 장난 아니다, 다들.
음.
이제 재현 직업.
어, 너무 궁금하다.
나 스포 당했는데 장난 아니던데?
변호사이실 것 같은데?
오.
맞지?
우와. 어떻게 변호사야, 저 외모에?
95년생이고 변호사예요.
나도 이거 뭔가 본 것 같거든.
95년생?
95년생. 5년차 심지어?
와, 이야, 대단하다, 진짜.
와. 헤 멋있다.
왜냐면 사무소를 차리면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어요.
개업을 앞두고.
개업을 한다고?
너무 멋있으시다.
그니까.
근데 저렇게 이제 그 아까 얘기하실 때 세무, 회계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laughs> 변론 어떻게 하셔?
와. 어. 음. 어. 그니까. <laughs> 되게 조심스러우신 스타일이라.
변론도 이제 판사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야?
뭐라고요?
어.
이렇게.
저거랑 나오게.
사진 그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혼자 왔어요?
갑자기?
어, 눈동자 커졌다.
그니까. 어?
만나니까 눈 커져.
어, 뭐야, 뭐야.
지금 지민 씨 완전 견제할 것 같아. 어?
아, 다 찍어보세요.
장난이에요? 아, 아닙니다.
그렇죠.
아니야, 찍어 마세요.
여기서
근데 둘이 있잖아, 이렇게, 오히려.
지민 씨 표정이.
어떡해. 나한테 간대.
민망하겠다. 너야 오늘 오빠 왜 이렇게 좋아해?
그니까. 우재 씨는 이걸 딱 진중하게 쳐다보네.
근데 저렇게 우직한 스타일을 또 재현님이 또 끌려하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지.
그니까요. 약간 그런 느낌도 있지 않아요?
재현은 그럴 것 같아.
저희가 살짝 먼저 가서 선물 사고 있을 테니까.
봐봐. 저희가 먼저 선물 사고 있으니까 이렇게 떼어놓기.
어, 남자다.
아.
아이고, 어떡해.
뭐 사시고 연락 주세요.
약간 재현은 좀 같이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커피 한 잔 하고 있을게요.
네?
지민 씨는 진짜 남자다잉.
장난 아니다. 딱 그 소유가 장난
재현 우재야.
음.
아니다. 어떡해!
직업 누구한테 밝혀? <laughs> 안 밝혀.
<laughs>
사실 우재 씨가
아, 얘기하네.
배려해 준 거거든요.
음.
감동받을 것 같아.
남자다.
남자다잉.
멋있다. 재현님 더 우재님한테 꽂히지 않을까?
응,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좀 마음을 좀 울리지 않을까요? 배려해줬다는 사실이.
성향상 그게 맞을, 그렇게 된
지민 씨도 근데 그거를 알고 있을 텐데도 얘기한 거 보면은 완전
응.
멋있어.
남자네요.
네, 상남자.
그러니까.
근데 어때요? 저렇게 남자분이 딱 자기만을 이렇게 저렇게 딱 바라보고 있으면은 어떨 것 같아요?
어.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좋은데 내가 안 좋아하는 사람이면 <laughs> 부담스러울 것 같아.
그럼 재현 씨는 지금 지민 씨한테 어떤 마음일까요?
아. 원래라면 나는 우재 씨일 것 같은데 또 같이 이렇게 시간을 되게 많이 보냈잖아. 근데 그것도 되게 무시를 못 하거든.
음, 음,
그래서 오늘의 선택이 완전 나의 마음이라기보다도 또 오늘 데이트에 대한 고마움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나는 그래도 재현 씨는 나는 그 지민 씨로 할 것 같고 나는 너는 그럴 것 같아?
음. 나도 똑같이 그럴 것 같아. 이게 어쨌든 최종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내 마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오늘 데이트한 사람을 안 뽑기가 굉장히 어렵지.
음, 응, 응. 그니까. 어. 아, 네.
아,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엄청 단단해 보이지만 외국에서 좀 잘 되다가 또 한국 오면 이게 어쨌든 환경이 변하잖아.
그치.
그래서 거기서 좀 사귀게 됐다가 한국 와서 깨지는 커플도 되게 많더라고. 그러니까 나의 의미는 환경이 바뀌니까 난 한국 가서 충분히 되게 바뀔 여지가 크다고 생각해.
음, 난 아직 여자 매기분이 안 나오셔가지고 여자 매기분이 나왔을 때 이제 어떻게 그 흐름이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 화, 다다음 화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라인들이 잡히기 시작할 것 같아.
어, 응, 응. 어, 어, 응, 응. 어,
지금은 잡힌 게 충분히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보여.
어, 어.
몇 명이.
창환 지원 씨도 그렇고 우재 씨랑 재현 씨도 조금 그래 보이고 그래서 아직 조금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
응, 응. 응, 응. 응, 응.
특히 또 하늘 씨랑 창현 씨도 있으니까.
응, 응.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재밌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나와서 이렇게 오랜만에 연애 프로그램 보면서 얘기하니까 좋네요.
네네. 그니까요. 좋은 거 맞죠?
좋네요. 좋죠, 좋죠.
늦어?
아, 늦으시요?
늦어?
여기서 갑자기?
<laughs> 그래서 유행어로 쓰던데 너무 좋다 아니야? 너무 좋다 아니었어?
이 사람 너무 아줌마인데?
늦어 그거 아니에요? 아, 진짜?
어.
아, 느낌 좋다였어?
조금, 젊은이들 라이프를 조금 즐기세요.
나 너무 좋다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무슨 너무 좋다야. 느낌 좋다지.
아, 너무 충격이다. 저 원래 알았어요.
갑자기 늦으시라 해가지고 난 이게 뭔 소린가 했네. 어이, 참.
나 이모야, 이제.
그러니까 너무 이모가 됐다. 어떡해.
아무튼, <laughs> 느낌 좋다!
네, 너 하트페어링 늦어.
네.
네, 가보시죠.
네, 아무튼.
네.
오늘 3화 리뷰 끝!
끝.
규민이 고마워.
네, 빠이빠이.
안녕!